예, 이번에는 이제 또 다른 트러스 문제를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문제는 단면법으로 이제 풀려고 하는데요. 그림과 같은 이제 트러스에서 이번에는 이제 전체 부재의 부재력이 아니라 여기 나와 있는 것처럼 부재 CF, CF가 뭐냐면 여기 C가 있고 여기 F가 있잖아요. 그러니까 요 부재죠. 요 부재에 작용하는 힘을 구하랍니다. 다른 건 필요 없고 요것만 이제 구하는 건데, 특히 이제 단면법을 이제 사용을 하게 될 때는 이제 절전법에 비해서 단면법이 효율적인 이유는 뭐냐면 특정한 부재를 바로 계산할 수가 있다는 얘기죠. 특정 부재. 그러니까 절전법은 이제 하나씩 다 잘라가면서 봐야 부재력을 이제 계산할 수가 있는데, 단면법은 이제 특정 부재를 바로 계산할 수가 있어요. 모든 부재를 계산할 게 아니면, 단면법이 효율적이죠. 그래서 지금과 같은 이제 트러스에서도 절전법을 사용할 때하고 단면법을 사용할 때의 그 차이점을 일단은 대략적으로 이제 보여드리면, 절전법을 이제 사용을 하게 되면은 일단 반력은 이제 계산을 해야 될 거고요. 계산은 이제 절전법이나 단면법이나 다 계산을 해야 되니까. 그럼 이제 부재력을 계산할 때 절전법으로 계산하게 되면 첫 번째 요거를 이제 자르게 되죠. 그러면은 요 두 개가 미지력이 되었다가 이제 절전법에 의해서 이제 그 값을 찾게 되죠. 그 다음에 여기를 잘라서 CF 부재의 부재력을 구하려고 봤더니 요 부재의 값은 알고 있지만 요 부재 모르고 요 부재 모르고 요 부재 모르잖아요. 그러니까 미지력이 3개가 나오니까 여기를 바로 자르면 안 되는 겁니다. 절전법으로. 그러니까 요거는 두 번째가 될 수가 없고 먼저 여기를 잘라야 돼요. 그래서 2번 여기를 자르면은 미지력이 여기 하나 여기 하나 있다가 이제 구해지겠죠. 자, 그러고 나서 이제 요 부분을 이제 세 번째로 자르게 되면, 요거 두 개는 알고 있고 요 흰색 채워지지 않은 흰색 두 개만 이제 미지력이 되니까 비로소 요 값을 구하면서 부재 CF의 그 부재력을 계산할 수가 있게 되어지는 거죠. 그러니까 벌써 한 번, 두 번, 세 번의 절전법을 써야만 CF 부재의 부재력을 계산할 수 있는 건데, 단면법을 사용을 하게 되면 한 번만 잘라서 CF 부재의 부재력을 계산할 수가 있게 됩니다. 그래서 어떻게 자를 거냐면, 여기 그림에 나와 있는 것처럼 파란색 있죠? 파란색대로 이렇게 자를 겁니다. 이렇게 한 번만 자르면 이렇게 자른 후에 힘의 평형 방정식을 적용을 하면은 CF 부재의 부재력을 바로 계산할 수가 있게 돼요. 그래서 지금은 절전법을 사용하지 않고 단면법을 사용을 해서 바로 CF 부재의 부재력을 계산하는 그 과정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는 이제 반력을 계산을 해야 되니까 반력을 표시를 해보면 여기는 힌지니까 이렇게 세모로 볼 수가 있고 두 개 이렇게 표시를 할 수 있겠죠. 그래서 A, Y, A, X 이렇게 쓸 수 있고 여기는 이게 구를 수가 있잖아요. 회전이 가능하고 또 옆으로 이동이 가능하잖아요. 수평 이동이. 그러니까 수직 반력만 존재를 합니다. 그래서 요거는 EY가 되겠죠. 자, 그러면 일단 AX는 한번 보세요. AX는 0이라는 거를 바로 알 수가 있는데, 왜냐하면 반력 AX를 발생시키는 수평력이 지금 존재하지 않죠. 그죠? 그러니까 이거는 굳이 계산하지 않아도 바로 0이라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얘는 지워버릴게요. 그러면 수직 반력 두 개만 계산을 하면 되는데, 먼저 모멘트의 합을 적용을 시켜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모멘트의 합을 적용을 할 건데 A점에서 적용을 할 거예요. 반시계 방향을 플러스로 놓을 거고요. 이걸 0이라고 놓으면 식이 어떻게 되냐면, 이걸 기준으로 봤을 때 일단 반력 EY가 존재하죠. 근데 이게 반시계 방향의 모멘트를 발생을 시키네요. 그래서 플러스 EY에다가 팔거리가 4, 4, 4, 4니까 4, 4, 16이죠. 그래서 16 하고 그 다음에 3kN, 3kN인데 이건 시계 방향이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마이너스 써주고 4, 4, 4니까 4, 3, 12죠. 그래서 3kN 곱하기 12가 되고, 그 다음에 5kN도 시계 방향의 모멘트를 발생을 시키니까 마이너스 5kN에다가 4, 4 해서 8, 이게 이제 0이 된단 말이에요. 그래서 EY를 계산을 해보면 요거는 4.75, 4.75kN이 됩니다. 플러스가 나왔으니까 요 방향이 맞다는 거예요. 처음에 가정했던 방향이 맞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얘는 4.75kN 이렇게 써주면 됩니다. 자, 그럼 반력 하나를 계산을 했고, 그럼 수직력의 합은 0이다를 적용을 해서 AY를 계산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수직력의 합은 0이다. F, Y는 0인데 윗방향을 플러스로 놓을 거예요. 자, AY 존재하죠. 그 다음에 EY 존재하죠. 그리고 아랫방향으로 5kN, 아랫방향으로 3kN, 이게 0이죠. 예. 근데 여기서 EY가 4.75kN으로 계산이 됐으니까 얘를 여기다가 집어넣겠습니다. 그리고 나서 AY를 계산을 하면 얘는 8 빼기 4.75죠. 하면 3.25kN이 됩니다. 3.25kN이 됩니다. 자, 그러면 요 표시해 보면 얘는 3.25kN 해서 두 개의 반력을 이제 계산을 했으니까 이제 그 다음 과정은 여기를 잘라서 어디를 볼 거냐면 요만큼을 볼 거예요. 요만큼을 잘라내서 여기에다가 이렇게 잘라낸 자유물체도, 이렇게 잘라낸 걸 이제 자유물체도라고 하고 F free body diagram, 여기에다가 이제 힘의 평형 방정식을 적용을 해서 평형 방정식을 적용을 할 겁니다. 방정식. 예. 근데 요때의 힘의 평형 방정식은 절전법하고 다르게 세 개를 적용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모멘트의 합은 0이다. 그 다음에 수직력의 합은 0이다. 수평력의 합은 0이다. 그래서 세 개를 적용할 수가 있으니까 미지력 세 개를 구할 수가 있죠. 지금 보면은 미지력이 하나, 둘, 세 개니까 세 개를 다 계산할 수가 있다는 얘기예요. 예. 요게 이제 포인트긴 하지만 CF 부재가. 그래서 단면법을 적용하는 그 과정을 설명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주어진 계산된 반력을 기반으로 해서 이제 단면법을 이제 적용을 해봐야 되는데, 자유물체도를 미리 그려놨습니다. 그래서 이 자유물체도는 어디서부터 어디까지냐면 이렇게 A 단면을 이제 잘라서 요만큼이죠. 이렇게 요만큼을 이렇게 뜯어낸 거예요. 이게 이제 가상의 단면을 잘랐다고 해서 단면법이라고 하는 거죠. 그럼 이제 이 그림을 한번 잘 보세요. 물론 이제 그냥 곧이곧대로 뭐 fx는 0, f 시그마 fy는 0, 시그마 모멘트는 0 이렇게 다 해도 되지만 좀 더 좀 미리 생각을 해보면 단계를 좀 줄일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결국에는 FCF를 구하는 게 목적이기 때문에 뭐 한 번에 계산할 수도 있고 두 번만 계산을 해서 FCF를 먼저 계산할 수 있으면은 그냥 그걸로 계산하고 끝내면 되잖아요. 그래서 일단은 두 번 만에 FCF를 계산하는 방법을 한번 적용을 시켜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저는 어떻게 이제 계산을 할 거냐면은 모멘트의 합을 먼저 적용을 시킬 건데, 이 모멘트의 합이 0이다라는 이 개념은, 그죠? 이 개념은 사실 어느 점을 기준으로 하든지 모멘트의 합은 0이 돼야 돼요. 예. 이게 고정된 물체니까 뭐 부분을 잘라놔서도 고정된 물체이기 때문에 어느 점을 기준으로 해도 모멘트의 합은 0이 나와야만 합니다. 그럼 이제 어느 점을 기준으로 했을 때 가장 효율적으로 계산할 수 있는지를 생각을 해보면 미지력이 교차되는 점을 기준으로 해서 모멘트의 합을 정리를 하면 미지력이 그 식 안에 적게 포함이 되니까 좀 더 효율적으로 미지력을 계산할 수가 있게 되죠. 그래서 제가 처음으로 이제 적용할 그 기준점은 C점입니다. C점. C점을 왜 정했냐면 여기 이제 점선 FCF의 연장선하고 그 다음에 FCD의 연장선이 교차되는 점이에요. 그러니까 여기를 교차점으로 해서 모멘트 합을 적용을 하면 어떤 이점이 있냐면 미지력 FCF하고 예, 그 다음에 미지력 FCD를 식에 포함시키지 않아도 된다는 얘기죠. 그러면은 FFG를 바로 계산할 수가 있는 거예요. 요거를. 예. 처음에 바로, 그러니까 미지력이 두 개가 되질 않으니까 연립방정식 쓸 필요가 없잖아요. 그래서 어떤 걸 적용할 거냐면 식으로 적용을 해보면 모멘트 합은 0이단데 C점에 대해서 적용을 할 거고 반시계 방향을 플러스로 놓을 겁니다. 그럼 어떻게 식이 만들어지냐면 FFG가 있는데 FFG는 두 개로 나눌 거예요. 두 개로. 바로 경사된 거를 적용을 못하니까 보라색으로 표시를 할게요. 하나는 요 힘, 하나는 요 힘으로 나눌 겁니다. 두 개의 분력으로. 두 개의 분력을 고려하나 이 합력을 고려하나 똑같잖아요. 그죠? 예. 그래서 얘 힘은 FFG의 루트 5분의 1이 되겠죠? 얘 힘은 요 힘, 요 수평 분력은 FFG의 루트 5분의 2가 되죠. 예. 그래서 요 보라색 두 개를 적용을 할 겁니다. 그럼 첫 번째 FFG 루트 수평분력 루트 5분의 2에다가 C점에 대한 모멘트니까 팔거리가 4m죠. 그래서 4m고 이거는 반시계 방향의 모멘트를 발생시킵니다. 그래서 플러스예요. 자, 그 다음에 수직분력 FFG, FFG의 수직분력은 루트 5분의 2를 곱해야 되는 거고 팔거리는 4m죠. 예. 수직거리니까 요거의 연장선 수직거리 4m죠. 예. 그래서 여기다가 이제 4m를 해줘야 됩니다. 아, 여기 팔거리를 안 곱해줬네요. 루트 5분의 2에다가 이것도 4m죠. 요 수직력도 반시계 방향의 모멘트를 발생시키기 때문에 플러스가 이렇게 됩니다. 예. 그래서 FFG에 대한 식을 이렇게 정리를 해봤고요. 다른 힘, 요 3kN, 예, 3kN에 대해서는 어떤 모멘트를 발생시키냐면 요거는 이제 시계 방향이잖아요. 그러니까 마이너스 3 곱하기 팔거리 4, 요 팔거리. 그 다음에 4.75kN에 대해서는 이것도 반시계 방향이니까 8m죠. 여기 4m 있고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또 4m니까. 근데 요거 반시계 방향의 모멘트를 발생시키니까 요거는 플러스가 됩니다. 요게 0이란 얘기예요. 그래서 요거를 잘 계산을 해보시면 FFG는 마이너스 4.84, 예, 4.84가 됩니다. 킬로뉴턴. 마이너스란 얘기는 지금 압축이란 얘기죠. 예. 자, FFG를 구하는 게 목표가 아니라 FCF를 구하는 게 목표이기 때문에 한 번 더 적용을 해봐야 되는데, 지금 미지력 FCD, 미지력 FCD는 수평력이잖아요. 그러니까 FCD가 포함되지 않도록 하기 위해서 수평력의 합이 아니라 수직력의 합은 0이다를 적용을 해보겠습니다. 예, 그러면 FCF하고 FFG만 포함된 식이 하나 나오겠죠? 예, 그렇게 한번 시도를 해볼게요. 그러면 FFY는 0인데 윗방향을 플러스로 놓겠습니다. 그러면 요 식은 어떻게 되냐면 FFG의 수직분력이 요거였죠. 수직분력이 루트 5분의 1, 윗방향이니까 플러스고, 그 다음에 FCF의 수직분력, FCF의 수직분력, 이거를 좀 지워놓고 얘는 해결했으니까, 고려를 했으니까 녹색으로 표시를 해보면 요 힘이잖아요. 요 힘. 요 힘에 대한 수직분력은 요거죠. 예, 얘는 FCF의 루트 2분의 1이 되죠. 그죠? 근데 아랫방향이잖아요. 그러니까 마이너스 FCF의 루트 2분의 1이 되는 거죠. 그 다음에 다른 힘들 요거 4.75 윗방향이니까 플러스 4.75 되고 3kN 아랫방향이니까 마이너스 3이 되는 거죠. 예, 요게 0이 되는 겁니다. 그러면 여기서 FG를 계산을 했잖아요. 그러니까 얘를 여기다가 이렇게 대입을 할 수가 있겠죠. 그러면 대입한 결과는 마이너스 4.84에다가 루트 5분의 1, 나머지는 뭐 똑같고요. CF 루트 2분의 1 플러스 그냥 쓸게요. 4.75 빼기 3은 0이다. 해서 이제 미지력이 뭐만 남은 거예요? 요것만 남아 있는 거죠. FCF. 그래서 FCF를 잘 계산을 해보시면 마이너스 0.589 이렇게 나옵니다. 요것도 압축이 되는 거죠. 예. 물론 이제 책에 있는 내용을 이제 보시면 한 번에 FCF를 계산하는 방법도 있는데, 좀 더 직관적으로, 물론 이제 이게 좀 더 시간이 걸리긴 하지만 제가 지금 풀어드린 방법이 좀 더 이해하기 쉬울 거라는 생각이 들어서 좀 다른 방법으로 풀어봤습니다. 좀 돌아가는 것 같지만, 예. 그래서 여기서 이제 가장 핵심적인 포인트는 모멘트 합을 적용을 할 때 꼭 여기에 이 잘라낸 부분이 여기서부터 여기까지잖아요. 다른 걸로 표시를 해보면 주황색, 예. 잘라낸 부분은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만 있는데 여기 안에서만 기준점을 잡을 필요가 없다. 예. 다른 데서도 잡을 수가 있는데 요 잘라낸 요 부재들이 존재하는 위치, 거기에서만 있는 게 아니라 그 외에서도 기준점을 잡을 수가 있다. 근데 그 잡을 때는 힘이 교차되는 위치에서 잡으면 훨씬 효율적으로 미지력을 계산을 할 수가 있다. 그거를 좀 말씀을 드리고 싶었습니다. 예. 그래서 세 번째 트러스 문제까지 이렇게 정리를 해서 마무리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